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 일 오늘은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기사 내용을 제가 잠깐 가, 간추렸는데요. 먼저 한방첩약 건강보험 적용 시범사업이 실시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가 어마어마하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무려 상하이 증시는 삼십 퍼센트 넘게, 니케이 이이오 지수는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과연 계속 상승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경제에서 리디노미네이션이 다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보험 관련 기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령자 뭐, 면허 반납 활성화, 교통사고를 확 낮추겠다. 몇 년 전에 저도 교통사고가 났었었는데요. 어, 교차로를 직진하는데 옆에서 차량 하나가 돌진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피하다가 택시와 사고가 났고요. 결국은 가해자가 신호 위반을 해서, 어, 백 퍼센트 다 보상을 해주는 그런 사고를 경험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고, 그 운전자가 꽤 고령자셨고요. 그분이 신호를 잘못 봐서 교차로를 그냥, 어, 무단으로 그냥 들어와서 사고 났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고령자 사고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어, 고령자 인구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아, 그런데 이러한 사고율을 좀 낮출 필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현재, 어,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일단, 어, 면허 반납해서 반납한 분들에게, 어, 교통비를 지원하는 방법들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그 적성 검사라든가 또는 교육 등을 통해서, 어, 인식을 개선을 하고 있고, 또 실버마크라 그래서 고령 운전자 차량을 식별할 수 있는 이러한, 어, 음, 마크를 활용해서 우리가 최대, 최대한 이러, 이런 분들과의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한의원조제탕약도 건보 적용한다. 뭐 이천십삼 년에 한번 실시했다가 시범사업 하려고 했다가 실-, 무산됐었죠. 다시 시작하는데 올해 시월에 시행할 예정인데, 먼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육 세 미만 소아, 난임 부부, 취약계층에 한해서, 어, 한, 아, 한방에 이제 첩약급여를, 어, 건강보험 적용해주겠다는 내용이고요. 어, 이런 이제 시범사업을 마친 뒤에는 이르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늦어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첩약에 건강보험을 적용할 방침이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국내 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디노미네이션 이야기가 다시 되고 있습니다. 짐바브웨 기억하시나요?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 일조 달러짜리 지폐가 돌아다녔었죠. 그 지폐가 어, 일 달러로 다시 이렇게 화폐 개혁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 redenomination에 대한 찬성 반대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육십 년 전에 화폐 개혁을 했고, 그 이후로 물론 물, 물가는 육십 배 상승을 했고, 어, 지엔아이 같은 건 사백 배 상승을 했다 하면서 이제 필요성들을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뭐 이런, 어, 찬성 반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뭐 커피숍에 가시면 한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커피값이 사천 원인데 사 점 영으로 돼 있는 거. 이것이 바로 이제 화폐 개혁을 통한 어떤, 어, 물가에 대한 부담을 낮추는 거죠. 그래서 구매력을 높이고 인플레이션을 좀 유발할 수 있는, 소비를 좀 어, 확대할 수 있는 그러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리도미, redenomination인데, 뭐 장단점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생각들을 존중을 하고요. 대한민국 화폐의 화폐 개혁에 대한 주요 내용을 좀 보려고 합니다. 오십삼 년의 전쟁 때문에 이제 힘들어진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백 원을 일 환으로 redenomination 했었고요. 육십이 년도에는 십 환을 일 원으로 화폐 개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칠십삼 년도에 만원권을 처음 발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팔십삼 년도에 오백 원짜리 지폐 기억하시나요? 이것이 오백 원 이하 동전으로 발행을 했고요. 이천칠 년도에 현행 지폐를 발행을 했고, 이천구 년도에는 어, 오만 원권이 처음으로 발행했습니다. 무려 벌써 십 년이 지났네요. 참 세월이 빠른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화폐개혁은 결과적으로는 소비를 좀 확대시키는 쪽에 가장 큰 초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물가를 유발을 하냐, 반대로 경제를 활성화시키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저는 뭐 찬성 반대를 떠나서 화폐 개혁에 따른 다양한 우리들의 이제 경제 효과들을 좀, 어, 알아볼 필요가 있, 있지 않을까 해서 기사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국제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경제가 돈으로 떠받치고 있다는 기사 내용인데, 아시다시피 지투로 성장하면서 대, 어, 중국 경제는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고요. 과거에 뭐, 어, 짝퉁, 뭐 Made in China 하면 이러한 어떤 인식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지금 뭐 미국과 무역 전쟁을 벌일 만큼 경제대국이 돼 있는데, 어, 이천십사 년 칠 점 삼 퍼센트, 이천십오 년 육 점 구 퍼센트 지속적으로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됐고요. 최근에 분기별로 보면 육 점 팔, 육 점 칠, 육 점 오, 육 점 사까지 지속적으로 떨어지다가 이번 분기에 예상치보다 높게 나타나면서 이 떨어지는 것을 어느 정도 이제 막아섰습니다. 그래서 경기 둔화 흐름을 일단 멈춘 것에 대해서 이것이 이제 부양책의 효과다. 과연 이것이 계속될 수 있는가 라는 것에 이제 초점을 맞춘 그런 기사입니다. 결국은 중국 정부가 통화 팽창을 하고 세금도 깎아주고 그리고 인프라 투자 확대해서 단기간에 부양 효과를 냈는데 이것이 지속적일지는 사실 미지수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러한 제도, 이러한 제도들은 경제 불균형도 초래하고 자본의 부적절한 배분을 키울 수 있다라고 그러한 우려들을 이제 여기서 언급하고요. 또한 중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지디피 대비 부-, 기업의 부채가 백육십 퍼센트로 여전히 굉장히 높다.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는 최근 뭐 상해 지수가 뭐 삼십 퍼센트 올랐다 얘기를 했는데 과연 중국 시장이 장기적으로도, 어, 이러한 이제 경기 둔화 흐름을 멈추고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제죠. 그 소비와 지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수입에 대한 기사를, 어, 통계 자료를 한번 말씀드렸는데, X세대, 제가 딱 X세대거든요. 칠십일 년에서 칠십육 년생, 이 X세대가 삼십 세 때 가졌, 삼십 대 때 가졌던 부채에 대한 부담에 지금 밀레니얼 세대 중에서도 전기 밀레니얼 세대가 아, 이런 부채 부담을 일 점 칠오 배나 더 갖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삼십 대 초반, X세대 삼십 대 초반이었을 때의 부채가 화폐 가치를 환산하면 삼천칠백칠십만 원인데 지금 밀레니얼 세대는 무려 육천육백삼십만 원 규모의 부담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좀 우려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삼십 대 초중반 세대의 총 자산이 X세대가 사십사 퍼센트 늘어날 때, 아, X세대, X세대보다 무려 사십사 퍼센트밖에 늘어나지 않았다. 결국은 자산은 늘어나지 못하고 부채의 부담은 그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수-, 이제 소, 소득 대비 지출을 보게 되면은 베이머 세대는 칠십삼 퍼센트 지출로 썼다라면 X세대는 팔십 퍼센트를 썼고요. 지금 전기 밀레니얼 세대는 무려 팔십삼 점 오 퍼센트를 지출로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물가에 대한 부담이 커졌다는 얘기죠. 어, 제가 그 보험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크게 꼽았던 것이 결국은 고령화 저성장인 부분이고요. 이러한 이제 경제 패러다임을 통해서 보험 시장도 아시다시피 구매력이 굉장히 저하가 됐고요. 그리고 어, 포화가 된 상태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이제 수입보험료 기준으로 보면 어, 보험시장 규모는 칠 위 규모에 있는, 어, 보험 거대국이고요. 구십육 퍼센트가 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것은 사실 보험을 가입하는, 가지, 가입하지 못한 사람 빼면 뭐 이미 백 퍼센트를 넘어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결국은 이러한 시장 구조가 보험 리모델링 시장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이 구매력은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 삼, 사십 대는 보험 구매력이 굉장히 좋은 세대인데, 이러한 세대들이 부채 부담이 커지고 지출에 대한 또 부담이 커진다라는 것은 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험에 대한 구매력 또한 매우 저하된다. 물론 보험뿐만이 아니겠지만 그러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 클라우드 컴퓨팅 이티에프가 미국 나스닥에 상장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하면 뭐 저는 가장 먼저 기억나는 게 뭐 핸드폰 바꿀 때 뭐 다 아시다시피 어, 전화번호부 다 저기 그 clouding 기반으로 돼 있는 뭐 이제 웹하드 같은 데 올, 올려놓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뭐 저장할 필요 없고, 뭐 저는 구글 크롬을 쓰고 있는데 즐겨찾기 해놓은 것이 어디 가서든지 똑같이 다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굉장히 편한 기술인데, 이러한 클라우드 컴퓨팅, 어, 기술을 보유하고 또는 그러한 기술과 연관된 업체에, 어, 삼십육 개 업체에 투자하는 그러한, 어, 이티에프가 이번에 상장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어, 미래에셋 자산운용 관계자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이 지수를 산출해서 지난 십이일까지 누적 수익률이 무려 이백칠십칠 퍼센트나 되고요. 연환산 수익률도 이십칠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뭐 저는 굉장히 좋은 투자, 어, 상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 시장은 앞으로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변수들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라면은 굉장히 좋은 투자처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잠깐 기사를 좀 갖고 왔고요.
십삼 일 연속, 어, 상, 상승했던 코스피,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 코스피가 처음 나타나고 삼십오 년 만에, 어, 십삼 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던 것이 멈췄습니다. 결국은 그 기록을 깨지 못했는데요. 이것에, 이것에 대해서, 어, 뭐 의견이 분분한다라는 것이죠. 어, 이 센터장들에 따라서 지표 반등 확인하면 늦다, 주가 더 오를 것이다, 경기 사이클 저점 확인, 코스피 삼 분기가 좋다, 이렇게 이제 호재로 보고 있는 거고, 반대로 경기 불안 줄었지만 대세 상승으로 보기 힘들다, 베어마켓 밸리 해외에 비해 회복 덜했다, 그러니까 조심히 가, 가라, 뭐 이러한 이제, 어, 의견이 분분한 그러한 내용들을 잠깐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뭐 나스닥이건 다우건 에스앤피 오백이건 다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 성장의 둔화 그리고 미국 경제 성장률 둔화는 이미 언급됐고 예고됐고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아이엠에프 보고서에서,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에서 지난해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한 미국 경제가 올해는 이 점 삼 퍼센트, 내년에는 일 점 구 퍼센트 계속, 어, 둔화될 것이라 얘기했고요. 세계 경제 성장 전망치도 삼 점 오에서 삼 점 삼으로 낮췄는데 지금 왜 미국 증시가 이렇게 좋으냐 라고 보면, 일단, 어, 금리 인상 기조를 멈추고, 어, 동결 또는, 어, 또 내년엔 또는 하반기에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돈 풀기를 좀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됐고요. 그리고 어닝 시즌, 기업들의 실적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깜짝깜짝 놀랄 만큼 좋은 실적들이 나타나고 있고, 또 아시다시피 미중 무역전쟁 해결 국면에 좀 들어서면서 결과적으로 이러한 호재들이 반영돼서 주가가 엄청나게, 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죠. 어, 하지만 생각보다 좋게 나타나는 지표들을 통해서 미국 증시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결국은 언제까지 이어갈지 모르겠지만, 어, 여기서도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경제 펀더멘털이 작년 같지 못해 증시도 나홀로 호황을 이어가기 어렵다라는 회의론이 적지 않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상 최고치를 찍을 때 팡, 뭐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로 불린 주도주가 지금은 눈에 띄지 않는다. 결국은, 어, 시장에 대한 약간 호재가, 어, 작용을 해서 떠받치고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박스권 환율의 달러 이티에프로 재미 보는 개미들. 예, 박스권 투자는 뭐 다시다시피 지난번에 제가 한번 어, 원유 투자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 박스권에서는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버리지로 투자하냐 인버스로 투자하냐를 통해서 어, 좋은 이제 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천백삼십 원에 천백사십 원 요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천백삼십 원에 머물면 레버리지 투자라고 천사백, 천백사십 원에 가까워지면은 인버스 투자를 해서 뭐 두 배 수익이, 어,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러한 기사 내용이고, 이러한 박스권이 지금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투자로 재미 보는, 어, 사람들이 많이 있다란 그런 내용인데, 사실 아시다시피 이런 레버리지나 인버스 투자는 두 배로 수익을 뭐 많이 보면 반대로 두 배로 많이, 어, 어, 손해를 볼 수 있다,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위험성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어제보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